1950년 6월 25일 새벽 조선인민국이 기습한 그날입니다. 남침한 그날입니다. 1953년 7월 27일 휴전이 성립된 때까지 약 3년 1개월을 계속된 전쟁이었습니다. 북한의 남침으로 조국 강산이 순식간에 피로 물들었습니다. 후퇴에 후퇴를 했지만 우리나라는 그 당시만 해도 어렵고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이 기독교가 들어온 지 140년이 넘었습니다. 각처에서 각처에서 그 어렵고 힘들어 피내려 나는 그런 곳에서 기도하면서 이 나라를 참 하나님 앞에 매달렸을 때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10대 안에 강대국으로 만들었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핵전쟁이 없게 하나님 전쟁은 하나님의 손에 있다 하오니 우리는 늘 이 6.25 성회를 잊지 않고 또 1년 12달 기도로 무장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이 백성을 위해서 기도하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격려사를 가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리 바꾸신 가운데도 끝까지 잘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저기 고문 김신재선 목사님 아까부터 기다리셔서 순서를 먼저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신재선 목사님, 네, 하셔야 되는데 네, 또 하신다고 또 말씀하셔가지고 이럴 때 사회자가 참 곤란합니다. 네, 또 다른 분들이 지금 압력이 들어왔어요. 다른 분 먼저 하신다고 부탁드립니다.
아, 이 순서 기다리다가 명 짧은 사람이 천국 가게 생겼어요. 내 생애에 이렇게 길게 하는 거 처음 봤어요.